원래 인류의 정보, 물자, 인간, 이동 속도를 가장 빠르게 높여주는 도구는 말이었죠. 그 다음엔 배의 시대가 옵니다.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를 가능케 했던 게 뭐죠? 대항해 시대. 뭡니까? 바로 배와 바다죠. 그 다음에 철도라는 게 생깁니다. 철도가 배보다 훨씬 신기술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가 세계를 바꿀 거라고 믿고 얘기하는 것처럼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도 철도가 세계를 완전히 바꿀 거라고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래서 유라시아 대륙을 철도를 통해서 잇게 된 러시아, 이거 당시 유럽 사람들이 봤을 때 대단해 보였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라는 한 국가 안에 유럽과 아시아, 동서가 다 있었거든요. 영국이 이렇게 힘들게 해군력을 유지하고 전 세계 바다를 어찌어찌 지배하는 데 성공하게 됐는데 갑자기 철도의 시대가 배의 시대를 몰락시켜버리면 어떡하냐라는 게 해양 세력, 대륙 세력 나눌 때 처음 나왔던 이 걱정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백 년이 지났어요. 해양의 시대는 지고 대륙의 시대가 왔나요? 그렇지 않죠.